네.
그렇지만은 우선적으로 우리 지역이 청주에서 조금 벗어나 있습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와 MOU 체결을 하였습니다. VTT 사업을 3850지구 필리핀입니다. 로타리안과 합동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업은 현지 자동차 학과 선생님들을 방학을 통하여 한 달간의 교육을 이수를 시켜서 현 자국으로 돌아가셔서 학생들에게 우리의 한국의 기술력을 다 전수시키면서 이 사업을 통해 전 세계 한국의 우수성을 전파하는 이런 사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지속적으로 사업을 벌이는 건데 베트남 심장병 수술비 지원 사업, 그리고 다문화 가정의 한글학당 사업, 그리고 불우한 이웃의 사랑의 집짓기 사업, 그리고 장애인 단체의 커피 차량을 지원해서 장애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 사업을 계속 추진해 나갈 방향입니다.
네. 국내 사업이죠?
네, 국내 사업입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저희가 12월 달에 3740지구 합창단을 통해서 모금 활동을 했습니다.
네.
인도네시아 지진 피해 성금 모금 활동을 자선음악회를 가졌는데요. 요 돈이 한 1,700만 원 정도 이렇게 모금이 거쳐서 우리가 3월 9일 날 차기 지구팀 연수회 장소에서 전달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하셔서 세상을 따뜻하게 해주시네요.
네. 네. 그리고 청주 리더스 E클럽도 이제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있으시죠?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 클럽에서는 국제봉사와 국내 봉사로 나누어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문화적으로 소외된 다문화 가정을 초청하여 청주 야구장에서 야구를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들이 그들이 다문화 가정이 자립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그 뷰티 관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뷰티 관련 기술을 습득하도록 해서 사회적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계획이고요. 독거노인 댁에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고 사회복지관 등 관련 기관과 소외계층을 위한 봉사를 꾸준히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해마다 진행하는 국제의료봉사와 먹는 물 공급 봉사도 차질 없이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네.
앞으로 좋은 활동 많이 해주셔서 한국은 물론 전 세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국제로타리 클럽 3740지구 박호영 총재, 청주 리더스 로타리 E클럽 김홍갑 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지영 리포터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어서.